오 왼발 투게더 section t 오른발 사이드 투게더 터치 왼쪽으로 브레이이코너턴 왼발 사이드에 있는 코너턴 보스텝 터치 오왼스웨이 오른쪽 왼쪽 아홉시 완료 section one two count two s e 사이드 비하인드, 사이드 왼발, 사이드 포인 왼쪽으로 레파 스트 왼발, 사이드 비하인드, 사이드 오른발 스플릿 섹션 코 오른쪽으로 모 트레이 코러터 오른발 사이드 포인두개 하면서 코어 턴 왼발 사이드 포인두 개를 포인, 하면서 코어 터, 왼발 사이드 인두이드 코인 두 개를 하면서 사이드 코인 두 개를 코 사이드 포인두 개를 하면서 코 사이드 포인두개이두 개를 하면서 터, 사이드 인두 개를 이 3,4 r e e four c 5 u n 7 8 1,2,3,4 5,6,7,8 1,2,3,4 5,6,7,8 섹션 e e f 풀 u r f 결 v e six seven e i g h 4, 6, 7, 8 1, 2, 3, 4, 5, 6, 7, 8 1, 2, 3, 4, 5, 6, 7, 8이 작품은 두 번의 태그가 나옵니다. 먼저 태그 동작부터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태그 동작은 퀴즈 텐 아웃, 아웃, 인, 인 컴투, 1, 2, 옵션 있습니다. 옵션은 셀스텝 터치, 셀스텝 터치, 카운트 1, 2, 3, 4. 태그 동작은 이렇게 네 카운트이고요. 다섯 번째 월이 끝난 3시 방향에서, 그리고 열 번째 월이 끝난 6시 방향에서 태그 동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